반갑습니다. 자, 오일나라 오늘 두 번째 영상을 제가 오늘 찍게 됐습니다. 음, 오늘은 어, 시중에서 어, 우리 손님분들, 이제 고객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고, 예, 많이 그 물어보시는 오일, 오일을 제가 어, 지금 요렇게 제가 이제 준비를 해서 어, 오일을 갖다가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가솔린, 디젤, 이 전용 규격이, 가솔린 전용 규격이 있고요. 가솔린하고 디젤하고 겸용용으로 쓰는 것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 어떻게 오일을 선택하는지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여기에 있는 오일들은 어, 성능이 어, 제가 느끼기에는 다 좋습니다. 가성비 아주 훌륭한 오일이고요. 어, 다 성능도 약간 비슷비슷합니다. 네. 뭐가 뭐 뛰어나다 이, 이 정도는 아니고요. 이제 오일의 특성과 그 다음에 오일을 고르는 방법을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국산 합성유에서 요즘 제일 핫한 지크탑 킥스파오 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통상적으로 보면은 이제 가솔린 차량, 어, 가솔린 차량들은 삼십짜리 점도를 주로 많이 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오 더블유 삼십 킥스파오 원에 영 더블유 삼십을 어, 가솔린 차량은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 드리고요. 그리고 어, 가솔린 차량이나 엘피지 차량 중에서 고속주행이 좀 많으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여기 보시면 영 더블유 사십 정도, 예, 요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는 어, 디젤의 규격 그 디피에프라고 씨쓰리 등급이라고 있어요. 그 디피에프 매연 저감장치, 그 규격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래서 이 지크탑 영 더블유 사십은 가솔린 중에 고속주행이 좀 많으신 분들, 그 다음에 훅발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엘피지는 어, 가솔린보다 엔진 온도가 높죠. 그래서 점도를 어, 될 수 있으면 영 더블유 사십 좀 점도 약간 높은 걸 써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어, 킥스파오 영 더블유 사십이나 지크탑 영 더블유 사십, 요거는 이제, 어, 지금처럼 이제 고속주행을 좀 많이 하시고 엘피지, 엘피아이 차량들, 고-, 그런 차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면은 그, 자, 지크탑하고 킥스파오 원은 여기 보시면은, 예, 어, 여기 앞에 피에이오라는, 어, 피에이오라는 요 영어가 있죠. 요 피에이오가, 어, 사기유입니다.
네, 일, 이, 삼, 사 기, 오 기유까지 있는데요. 보통 사 기유가 들어가면은 고급 합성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에이오가 함량이 돼 있으면은 이제, 어, 뭐 이런 그 가성비 굉장히 좀 훌륭한 성능을 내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가격대를 보시면은 뭐 저희가 인터넷가로 보시면은, 어, 한 만 원 이내로 잡혀 있습니다. 인터넷에 전부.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보통 뭐 사셔서 갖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 매장에서 이렇게 직접 저희가 인터넷 가격으로 똑같이 이렇게 교환을 해드리는데요. 어, 지크탑 같은 경우 뭐 킥스파워가 좋다, 지크탑이 좋다, 뭐 이렇게 말, 말들이 많은데, 사실 뭐 운전자분들이 이게 느끼시는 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지크탑이랑 킥스파워는 비슷합니다. 비슷하고, 어, 가성비 아주 훌륭한 오일입니다. 네, 제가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영 더블유 삼십은 가솔린 차량 내지는 디젤도 시내 주행이 이제 주로 많으시고 가끔가다 고속도로 타시는 분들은 삼십짜리 점도를 이렇게, 예, 디젤 차량도 쓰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속주행을 좀 많이 하신 분들은 자, 사십짜리 점도를 네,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여기까지 제가 지크탑 킥스파워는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 궁금해 하시는 쉘. 자, 이제 수입으로 넘어갑니다. 수입 합성유는 제일 많이 알려진 메이저 브랜드들이 쉘하고 모빌 브랜드죠. 여기 보시면, 자, 쉘은, 어, 어, 무난합니다. 예, 성능도 괜찮고, 예, 여러 가지 이제 뭐, 뭐 소리라든가 출력이라든가, 예, 어, 브랜드도 일단은 유명하고요. 그리고 모빌도 굉장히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성능도 괜찮고요. 예, 그래서, 어, 오일을 고르실 때, 어, 제가 한 가지 뭐 꿀팁을 드리자면, 가솔린은 가솔린 전용 규격이 돼 있는 거를 써주시는 게 조금 더 부드럽고 좀 더, 어, 출력도 조금 더 좋다고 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솔린 차량들은, 어, 가솔린이나 엘피지 차량들은, 어, 씨쓰리라는 매연 저감장치, 씨쓰리라는 규격이 없는 거를 써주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근데 뭐 씨쓰리가 들어간 가솔린 디젤 겸용 오일을 뭐 가솔린 차에 쓴다고 뭐 차가 뭐 더 어떻게 되고 이런 건 없어요. 예. 그래서 같이 써도 되지만 될 수 있으면 가솔린은 가솔린 전용 규격으로. 그래서 제가 규격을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보십시오. 예. 요, 요거 영어 봐야 돼요.
자, 여기 보이십니까? 요게 지금 쉘에 보면 에이에프라는 건데요. 요게 지금 가솔린 전용 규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겨-, 전용 규격. 자, 요거는 디젤하고 같이 쓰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세아 에이 파이브, 비 파이브, 씨 쓰리가 없죠. 네, 씨 쓰리가 없는 오일은 가솔린 전용 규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쉘, 이거는, 어, 쉘 에이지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요 끝에 보면은 씨 쓰리, 아세아 씨 쓰리라는 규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요거는 가솔린하고 디젤 겸용. 예, 보통 저는 디젤에 많이 권장을 하고요. 가솔린은 씨 쓰리가 없는 규격. 예, 요거를 많이 권장하는 겁니다. 요게, 요게 조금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빌원도 보시면은, 우리가 모빌원 보시면은 제일 많이 쓰시는 이피, Extended Performance라고 이피라는 제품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알기로 프랑스에서 제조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요거는 모빌원, 어, 골드가 있고요. 요거는 이에스피 포뮬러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씨 투, 씨 쓰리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 아, 요, 요 제품은 오 더블유 삼십은 씨 투, 씨 투, 씨 쓰리가 있습니다. 예, 요거는 가솔린 디젤 겸용이라는 뜻이고요. 예. 그리고 요 제품은, 자, 보시면은 아세아 에이 파이브, 비 파이브, 씨 쓰리가 없죠. 예, 요거는, 어, 디젤에는 될 수 있으면 안 넣는 게 좋고요. 가솔린 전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자, 모빌원 골드 영 더블유 사십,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규격에 보면, 어, 에이 쓰리, 비 쓰리까지밖에 없습니다. 예, 씨 쓰리가 없죠. 그래서 요거는 가솔린 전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십, 영 더블유 사십은 가솔린 중에서도 약간 배기량이 크거나 고알피엠을 쓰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엘피지 차량들, 예, 거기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디젤은 될 수 있으면 씨 쓰리가 규격이 있는 거를 요즘 차들은 이제 매연 저감 장치가 다 있으니까요. 그걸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모빌원 이피, 예, 가솔린 전용. 그 다음에, 어, 가솔린 중에서도 조금 고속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엘피지 하고요. 요거는 엘피아이는 요렇게 요, 요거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오일을 선택할 때, 어, 조금 이렇게 주의해야 될 점, 요거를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국산 오일 뭐 또 요즘에는 굉장히 그, 음, 기-, 기술들이 좋아서 오일이 참 좋습니다. 다 좋은데, 어, 수입 오일도 저희 매장에 보시면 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자, 여기 있는 거는 가격이 저렴하면서 성능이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괜찮은 제품들만 제가 모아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요 오일을 선택을 하실 때 이렇게 하시고요. 어, 뭐 아시겠지만 인터넷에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만 원 이하대로 나와 있고요. 뭐 이렇게 골드나 이런 것들은 만 원 초반대에 이렇게 있, 있어서, 어, 오일을 뭐 선택하실 때는 뭐 물론 뭐 한 통에 뭐 이만 원, 삼만 원짜리 비싼 오일도 있지만 저렴하면서 괜찮은 오일들이 있어요. 근데 뭐 이 오일이 이, 이 오일이 어, 뭐 이런 뭐 좋은 오일보다 좋다, 나쁘다, 뭐 이거는 써봐야 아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네, 간단하게 엔진 오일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어, 오일이, 어, 요즘 핫한 오일이라고 할 수 있죠. 뭐 인터넷상에 동호회상에 뭐, 하, 뭐가 좋다, 어, 뭐 이렇게 뭐, 어, 어떤 걸 어떤 게 너무 좋다 이런 거는, 어, 정답은 내가 이 오일을 쓰고, 예, 예를 들어서 이걸 썼어요. 그 다음에 요걸 썼는데 내가 이게 느낌이 좋으면 이게 좋은 거고요. <laughs> 예, 정답은 이제 운전자가 느끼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내 운전 스타일에 맞게, 예, 점도를 갖다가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가솔린은 가솔린 전용 규격, 디젤은 디젤하고 뭐 가솔린 같이 쓰는 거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셔서, 예, 어, 좋은 오일을 갖다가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교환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